안녕하세요. 경제학원론, 오늘은 제 여덟 번째 장 응용 편입니다. 조세의 경제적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장에서 음, 정부가 경제정책을 폈을 때 어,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때는 특히 조세의 귀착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사회효용, 예, social welfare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죠. 그 부분까지 합쳐가지고 조세의 경제적 비용, 경제적 비용, 그러니까 효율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평가를 가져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조세로 인한 경제적 순손실. 어, <clears throat> 정부가 세금을 부과하기 시작하면 <clears throat> 구입자가 내는 가격은 상승하고 구입자의 가격 상승, 그 다음에 판매자가 받는 가격 하락, 이렇게 되겠죠. 거래량은 감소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쪽에 부과하든지 똑같은 어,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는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구입자가 내는 가격은 상승하고 판매자가 받는 가격은 하락한다. 이게 구입자 쪽에 부과되든지 아니면 판매자 쪽에 부과되든지 그 상관없이 요 결론, 예, 구입자가 내는 가격 상승, 판매자가 받는 가격 하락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거기에 따라 감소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세금 분담이 일어나게 되는데 세금이 누구한테 부과되든지와 무관하게 예, incidence가 발생하죠. 그래서 어, 정부가 그 비율을 확실하게 꼭 집어서 컨트롤할 수 없다. 지정할 수 없다. 그죠? 그 payroll tax에 대한 예도 있었고요. 그러면 세금이 부과되면 이런 결론이 발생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세금 부담을 서로 나눠 하는지는 예, 탄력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상대적 탄력성이 높을수록 부담이 적고 탄력성이 낮을수록 부담이 커진다는 거죠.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이 세금 분담 비율, 예, incidence의 ratio를 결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결론이고 요약한 게 되겠네요. 그럼 경제적으로는 손실이 어떤 식으로 발생하게 되는지 그쪽에 더 초점을 맞춰서 이번 장에서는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세금 부과의 효과, 지난번 요약하는 네, 그림이 되겠네요. 공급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경우 공급 곡선이 이렇게 움직이거나, 그렇죠? 아니면 수요자한테 부과되는 경우 예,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러나 결론적으로 세금을 내는 예, 세금 이 수직거리, 예, 원래의 수요 곡선과 새로 움직인 수요 곡선의 수직거리가 어, 세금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 구입자가 내는 가격, 세금이 있는 경우에 거래량에서 올라가서, 예. 지금은 수요 곡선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여기에 새로운 균형이 결정됐는데요. 그러면 새로운 균형에서 판매자가 받는 가격이 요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예, 거기에 거래량, 거래 가격은 여기에 결정되겠지만 거기에다가 어, 더해서 수요자가 요 세금을 내야겠죠. 수요자한테 부과가 됐으니까. 그래서 이 세금의 양만큼 더 부과하는, 더 지불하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구입자가 내야 되는 가격은 여기에 결정이 되는, 되는 거고, 이 수직거리가 세금의 양이 되는 거고, 그거랑 비교했을 때 원래의 균형 가격, 예, 이거랑 비교했을 때 요 균형 가격의 비율로 요쪽이 예, 수요자의 부담이 되겠고 이쪽이 공급자의 부담이 되는 겁니다. 수요자, 공급자. 예. <clears throat> 이 경우 어떻게 구분하느냐? 좀 헷갈린다. 예, 수요 곡선에 가까운 부분은 수요자의 부담, 예, 공급 곡선에 가까운 사각형은 공급자의 부담이 되겠습니다. 세금 부과를 하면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겠죠. 똑같습니다. 여기 공급 곡선이 이렇게 이동했을 때도 예, 여기 공급 곡선에서 수요자가 예, 구입했을 때 내는 비용과 조세 가격을 합하면 네, 가격이 되는 거죠. 거래되는 거래량은 그렇지만 네, 세금으로 빠져나가는 부분이 이것만큼 정부가 가져가고 예, 요거 수요자 and 저쪽은 공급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세금 부과의 효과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경제적 후생에 대한 측면을 살펴보자는 거죠. <clears throat> 그 조세의 경제적 어, 효율성은 조세를 부과했을 때 경제적 효율성은 어떻게 변화되느냐? 효율성을 measure하는, 측정하는 네, 도구로서 우리는 후생을 생각하고 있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welfare, welfare economics가 예, 요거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럼 후생, 사회 후생, 그죠? 총잉여, 총잉여, 총잉여가 곧 네, 사회 후생이죠. 사회 후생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 사회 후생은 어떻게 나눠줄 수 있냐? 총잉여는 소비자 잉여 더하기 <clears throat> 생산자 잉여가 되겠죠. 구입자 측면에서는 소비자 잉여, 판매자 측면에서는 생산자 잉여가 되겠습니다. 네, 경제적 후생은 요거 다 합쳐가지고 보면 되겠고, 만약에 조세가 부과되었을 때 정부가 가져가는 돈의 총량, 그죠? 조세 수입. 조세 수입은 얼마냐? 우리가 봤던 네, 수직적인 거리인 세금, 거기다가 균형 거래량 곱하면 조세 수입이 되겠죠. 네.
세금 곱하기 판매량, 예, 우리가 봤던 사각형 모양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 세금량은 요거고, 그 다음에 균형 거래량, 세금 부과됐을 때 균형 거래량이 요거기 때문에 지금 둘의 부담 부분을 합한 요 사각형 부분이 조세 수입이 되겠네요. 조세랑 예, 거래량을 곱한 값. 그래서 예, 요 부분이고요. 정부 지출에 의해서 혜택을 받는 사람들에게 귀속을 된다. 네. 나, 만약에 정부가 조세 수입을 얻어가지고 조세 수입을 얻어서 어디에 쓰겠습니까? 정부는 그냥 뭐 이윤을 남기기 위한 경제 주체가 아닙니다. 조세를 모아서 그거를 공공사업에 쓰게 되겠죠. 그러면 그 공공사업, 공공사업에 쓰는 돈이 혜택을 어느 쪽으로 배분해 주느냐에 따라서 예, 그 혜택은, 그 이득은 귀속이 될 겁니다. 음, 경제 후생의 예, 변화들, 어, 조세를 부과했을 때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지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이 조세 수입, 아까도 봤지만 그렇죠. 네, 조세가 이만큼 부과됐죠. T, 예, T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량, 예, 거래량, 조세 부과 후의 균형 거래량, 예, 여기 되겠죠. 요거랑 요 밑변 곱하기 높이, T 곱하기 Q, 그죠? 그게 조세 수입입니다. 조세 수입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그게 예, 귀착의 문제가 되겠고, 총량, 요 사각형 모양은 조세 수입입니다. 요만큼, 요만큼의 돈이 정부로, 정부의 조세 수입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예, T 곱하기 Q, 조세 수입의 양 살펴보았습니다.